국내 증시에 상장된 기업들 제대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IR협의회 리서치센터의 킬러 콘텐츠인 소중한 리포트 같이 보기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시간은 우리들의 반도체 선생님이죠. 김경민 연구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반도체 유통 전문 기업으로 알려진 유니트론텍이라는 기업에 대해 이제 알아볼 텐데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유니트론텍이 어떤 회사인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1996년에 설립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유통 전문 회사입니다. 주력으로 취급하는 제품으로는 D램 그리고 낸드 플래시 같은 메모리 반도체가 있고요. 비메모리 반도체도 이제 micro control unit이나 아니면 아날로그 IC도 일부 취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마이크론 등 글로벌 반도체 제조사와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차량용 반도체를 주로 그 자동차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반도체 하면은 주로 소부장 기업들을 많이 얘기하고 알고 있는데 이 차량용 반도체 유통 산업의 현황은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어때요?
네, 사실 이쪽 분야에 다들 관심이 없으시다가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관심들이 많아지셨어요. 그때 이제 micro controller unit 제품 중에 차량용 제품이 이제 3,000원짜리 제품이 있었는데 가격이 거의 7만 원까지 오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유통사의 중요성이 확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전까지는 완성차 회사들이 언제든 필요할 때마다 차량용 반도체를 쉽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해서 반도체 유통사들의 역할이 크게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부품들 같은 경우에 이제 쇼티지가 올 경우 이제 반도체 유통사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유니트론텍이 차량용 반도체 유통회사로서 어떤 이제 투자 포인트들을 좀 가지고 있을까요?
네, 그 사실 반도체 유통사들 하면은 좀 빤한 느낌이 있기도 하고 또 개별 업체별로 좀 노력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아무래도 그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완성차 내에서 차량용 반도체 탑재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연도별로 데이터들이 좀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원래 2015년에는 차량 한 대당 반도체가 312달러 정도. 그래서 이제 환산하면 한 40만 원, 50만 원 정도가 반도체가 차지하는 코스트였는데 2030년에는 1000달러 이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존의 내연기관차 내에서 프리미엄 모델 위주로 차량용 반도체가 많이 탑재되고 있고요. 그 외에 하이브리드 카, 그 다음에 순수한 전기차 쪽에는 당연히 차량용 반도체가 훨씬 더 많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 공급사인 네덜란드 NXP의 실적 컨퍼런스 콜을 들어보면 예전 대비 2배에서 4배 정도 차량용 반도체 탑재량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팬데믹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반도체 유통사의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보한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요. 유니트론텍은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글로벌 반도체 회사 굉장히 이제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투자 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신사업인데요. 이 반도체 유통사들이 사실 돈을 잘 벌긴 하지만 상장되고 나면 투자 포인트가 조금 관심을 크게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회사들별로 자사주를 많이 사신다던가 아니면 M&A를 많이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추진을 하고 있는데 유니트론텍 같은 경우는 한번 주가가 이제 급등했던 이후에는 토르드라이브라는 이제 사업을 인수를 하면서 자율주행 분야로 신사업에 진출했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기업 가치를 제고하려는 그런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네, 유니트론텍만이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 포인트 그리고 주요한 모멘텀 위주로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실적도 짚어볼 텐데 올해 상반기 실적은 어땠는지 리뷰를 하고 또 실적에 대한 전체적인 전망까지 해볼게요.
네, 2024년 상반기 실적이 되게 견고했습니다. 사실 반도체 업황이 인공지능 빼고는 다 별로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상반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7.8% 증가했어요. 근데 여기 무슨 AI 반도체, GPU 이런 것들이 사실 거의 안 들어가 있는데도 매출이 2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유통사들은 마진이 항상 어느 정도 좀 일정 부분 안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10.7% 증가한 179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연간 실적은 제가 이제 자료 쓸 당시엔 좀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어요. 근데 올해 매출은 전년 대비 11% 증가한 6,636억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상반기에 되게 좋았는데 조금 제가 연간 매출 증가율을 보수적으로 한 이유는 한국의 그 차량용 반도체 수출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피크 아웃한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반영했고요. 그래서 매출 증가율 자체는 조금 보수적으로 제가 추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좀 실제적으로는 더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연구위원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반도체 유통사는 좀 시장에서 저평가를 받을 만한 요소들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유니트론텍의 valuation은 현재 어떤 수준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 이제 PER을 보면 이쪽 업종이 좀 뭐랄까 valuation 측면에서는 불리한 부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 PER 밴드를 보시면 과거에 굉장히 높았을 때 7.4배까지 올라간 적은 있고요. 그래서 참 10배 넘기가 힘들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마 이제 이런 회사들이 돈은 잘 벌지만 그 유통사로서 마진이 이제 두 자릿수 나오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PER 자체는 역사적으로 높진 않지만 지금은 그 역사적 밴드 안에서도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료 쓸 당시에는 요 하이 밴드가 7.4배였는데 거의 4.4배까지 내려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쪽 업종의 PER 밴드 자체는 굉장히 이제 높게 형성되기는 힘들지만 다만 이제 historical PER로 봤을 때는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더 이상 주가가 내려갈 여지는 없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도체 유통사들이 이렇게 저평가 받는 이유는 뭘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마진율이 높지가 않아요.
네.
이게 미국에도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이런 회사들 마진율이 2%, 3%, 4% 정도로 마진율이 좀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회사들이 매출은 몇 천억, 심지어는 몇 조, 몇 조 원까지도 달성은 하는데 마진율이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영업이익을 추정하기가 좀 쉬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불확실성이 없다는 것이 저평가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반도체 회사다 보니까 반도체 업황이 안 좋을 때는 그 경기 민감한 부분을 좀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역사적 PER이 이렇게 좀 많이 낮았을 때 보시면은 그 2022년에서 2023년도로 가면서 업황이 꺾였을 때는 반도체 업황이 안 좋을 때는 같이 주가가 좀 하락하는 그런 이제 그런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종도 계속 기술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레거시 제품만 취급해서는 마진이 잘 나오긴 힘들고 그 기술 변화에 잘 따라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어떨 때 또 레거시 제품이 가격이 급등해서 팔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그런 변화하는 부분이 많다는 거. 그리고 공급망 내에서 이제 뭐랄까, 사실 저희가 이제 마이클 포터의 Five Forces 이론을 생각하면은 그 공급자의 위상이 올라갈 때랑 수요처의 공급이 이제 위상이 올라갈 때에 따라서 실제 그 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의 위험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는데, 중간에 이제 유통사다 보니까 고객들의 구매력 강화되거나 아니면은 그 반도체 만들어서 납품하는 회사들의 뭔가 힘이 강화되거나 이럴 때는 유통사들의 목소리가 좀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평가의 원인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러한 이제 저평가를 좀 극복하기 위한 유통사들만의 각각의 노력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
네, 그 한국 회사들 위주로 말씀드리면요.
네.
일단 메커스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메커스 같은 경우는 비메모리 반도체 유통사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업황이 좋아서 현금이 많이 들어왔을 때는 자사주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 방어를 좀 많이 하고 있어서요. 그래서 메커스 같은 그렇게 하고 있고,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자체, 그러니까 본업에만 집중하지 않고 그 그룹 자체의 그 크기를 많이 키웠습니다. 그래서 뭐 드림텍이라던가 아니면 나무가 같은 기업들 구조도 보시면 유니퀘스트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본업에 다른 쪽을 확장을 좀 했고, 유니트론텍은 그럼 어떻게 하고 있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토르드라이브 인수를 통해서 자율주행 쪽으로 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순 유통사의 한계를 넘어서 기술 솔루션 제공업체로 변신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이제 반도체 유통회사들이 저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언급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유니트론텍의 주요 리스크 요인 뭐라고 봐야 될까요?
네, 일단 환율 변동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사실 이제 글로벌 반도체 기업, 그러니까 제조사에 반도체를 사와서 공급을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이런 것들이 달러 베이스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막 급작스럽게 원화 강세가 진행된다던가, 예를 들어서 환율이 달러당 1,400원이었는데 갑자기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1,100원이 되면 네, 매출에 좀 부정적인 영향이 있겠죠.
그쵸.
마진에도 안 좋을 거고요. 그래서 환율 변동 리스크가 가장 큰 이제 리스크인 것 같고, 제가 아까 이제 상반기 실적 굉장히 좋았지만 연간으로 좀 보수적으로 추정했어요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좀 상반기 대비 하반기에 좀 원화 강세가 좀 일부 진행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감안해서 환변동 리스크를 감안해서 좀 실적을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리스크는 기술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내에서도 지금 그 인공지능 수요가 좋으면서 그 AI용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의 반도체들도 뭐 전력 효율성이 좀 더 중요해진다던가 이런 식으로 기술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기존 제품들의 수명 주기, 라이프 사이클이 단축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리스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무역 분쟁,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Globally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확률이 낮은 이벤트가 3번 연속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유니트론텍과 같은 반도체 유통사의 역할이 굉장히 많이 중요해졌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들이 과거 대비 좀 많이 저는 이게 작아졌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내 증시에 이제 상장된 차량용 반도체 유통회사들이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또한 이런 반도체 유통사가 존재한다는 것을 몰랐는데 또 김경민 연구위원을 통해서 하나의 기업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유니트론텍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김경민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한국IR협의회 리서치센터 애널리스트 박성순 연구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알아볼 기업이 티이엠씨입니다. 어떤 회사인가요?
네, 티이엠씨는 반도체 이제 소재 업체고요. 이제 특수가스를 공급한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주식시장에서 이 특수가스로 좀 이름이 알려진 회사는 원익 머티리얼즈였는데 가장 유사한 업체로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말씀드렸듯이 이제 반도체 특수가스를 하고 있는 업체지만 이제 자회사에서는 반도체 장비 그리고 2차전지 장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출 비중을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50% 정도는 반도체 특수가스에 나오지만 이제 자회사에서 하고 있는 반도체 장비가 한 12% 정도, 2차전지가 38% 정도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제 본사 자체는 특수가스를 하기 때문에 제가 전반적으로는 이 특수가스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특수가스의 종류로는 네온, 제논, 크립톤 이런 저희가 이제 그 특수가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가격이 막 급등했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 가격이 급등했던 소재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네온이 있는데 이런 소재들을 국산화하는 업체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리스트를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본사에서는 이제 전반적인 이제 특수가스를 제작하고 있고요. 자회사 티이엠씨 씨엔에스에서도 이제 소재를 공급합니다. 그리고 일부 장비를 하고 있고 2차전지는 이제 와이에이치티씨라는 자회사에서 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티이엠씨가 어떤 회사인지 이제 주로 먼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이제 산업의 동향을 저희가 또 체크를 해볼 텐데 메모리 반도체를 중심으로 반도체 피크 아웃 우려, 반도체 겨울론이 시장 안에서 좀 많이 언급이 되는 것 같던데 좀 어때요, 분위기가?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상반기까지는 이제 AI 수요가 굉장히 좋았고 여름 이후 넘어가면서 이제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가 나왔는데요.
네.
그 우려가 나온 거에 이제 원인은 사실 레거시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레거시 쪽은 AI 쪽이 아니라 뭐 PC, 그다음에 스마트폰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수요가 부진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피크 아웃이 오지 않겠냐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일단은 그렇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어쨌든 저희가 하반기에 좀 수요의 포인트로 봤던 게 사실은 스마트폰의 PC긴 해요. 왜냐면 PC랑 스마트폰이 계속해서 수요가 안 좋았고 이쪽에서 일부 수요가 반등이 나온다면은 전반적인 메모리 수요가 견조하게 좀 내년까지 가지 않겠냐라고 봤는데, 올해 봤던 스마트폰과 PC의 수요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한 상태이긴 맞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저희도 좋게 봤지만 이제 제조업체도 좋게 봤을 거잖아요. 그래서 메모리 구매를 좀 많이 땡겨놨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높아진 상태에서 하반기에는 이 재고를 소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수요가 좀 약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레거시에 대한 수요가 약해지는 상황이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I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뭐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뭐 사실 뭐 표현이 이제 미쳤다고는 표현까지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만큼 수요가 좋기 때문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HBM 수요, 결국 AI 수요가 꺾이지 않는 상태에서는 메모리에 대한 사이클도 끝나진 않을 거로 봐요. 그래서 저희가 과거 2016년, 18년의 사이클을 보시면 그때는 서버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서버가 좋았는데 그 당시에도 사실 PC랑 스마트폰은 사실 그냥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공급사들이 서버 D램 쪽으로 생산을 높여가면서 PC랑 모바일 쪽 생산을 줄였거든요. 그러면서 사이클은 어느 정도 이어졌고, 그 당시에 사이클이 끝났던 거는 물론 수요도 안 좋았지만 삼성전자 쪽에서 1년에 100K 정도로 투자를 강하게 하면서 이제 끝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당시와는 다른 점은 이제 신규 capa가 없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서버 D램이 혼자 이끌었듯이 지금도 AI가 이끌면서 사이클은 좀 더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전체적인 반도체 업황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고 그 안에서 티이엠씨, 이 투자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가지고 있는 주요 투자 포인트는 뭐가 더 있나요?
네, 결국은 이제 반도체 소재 업체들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고객사의 가동률이 좀 중요해요.
네.
가동률이 높아져야 소재의 사용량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2023년 작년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다 감산을 했기 때문에 이 소재 업체들이 실적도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재와 부품을 좀 비교해 보면은 소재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가스 같은 소재고 부품은 이제 소모성 부품이거든요. 근데 부품은 어느 정도 재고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소재는 아무래도 탱크에다가 저장하기 때문에 재고가 이제 부품 대비해서는 좀 낮다라고 저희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동률에 좀 더 민감한 거는 부품보다 소재다. 그러면은 가동률의 변화를 받는다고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디램 같은 경우는 작년 4분기부터 가동률이 올라가고 있고 낸드는 1분기부터 올라가고 있긴 해요. 그래서 디램은 올해 4분기가 되면은 지난 피크 수준이 22년 4분기거든요. 감산 전에. 그래서 이 정도 수준까지 회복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고, 낸드 같은 경우는 회복이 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피크 수준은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디램은 저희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HBM 수요가 좋기 때문에 가동률이 빨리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낸드 같은 경우는 enterprise SSD 수요는 좋지만 다른 쪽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가동률이 올라가는 데는 어느 정도 제한된다. 그리고 디램과 낸드의 차이는 디램 같은 경우는 HBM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기존에 있는 capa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가동률도 올려야 되고 신규 capa도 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낸드는 좀 그렇지 않습니다. 낸드는 enterprise SSD 생산 많이 한다고 해서 capa가 잠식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보면은 올해는 가동률 증가하기 때문에 물량은 증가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희귀가스 같은 경우가 2022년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가격이 굉장히 급등을 했었거든요. 1000%씩 급등을 했는데 그 부분이 작년에 이제 정상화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P 효과는 별로 없고 Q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신규 capa 같은 경우는 가동 시점부터 좋아지기 때문에 올해보다는 내년도에 대한 저희가 매출 증가 요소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포인트 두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국산화 같은 경우인데요. 이제 동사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국산화로 계속해서 매출을 확대했던 기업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19년도에 일본과의 반도체 소재 분쟁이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많이 국산화 됐는데 이제 동사 같은 경우도 네온이나 뭐 일산화탄소 이런 가스들에 대해서 국산화 이뤘습니다. 그래서 특히 네온 같은 경우는 이제 포스코의 제철소에서 포집을 해와요. 그래서 포스코 같은 경우도 동사에다가 지분 투자를 일부 한 배경이 이런 네온가스 때문이고요. 그리고 중수소 같은 경우도 원자력 발전소에서 가져오는데 이제 여기를 기존에 캐나다에서만 가져왔다면 지금 인도로 확대를 하면서 좀 더 원재료에 대한 공급을 안정적으로 확보했다라고 보고 있고, 이 수소 같은 경우도 고압 수소 annealing에 대한 저희가 들어가는 적용 공정이 확대될수록 공급이 좀 더 늘어날 거라 보고 있고, 신규로 좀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PH3라고 하는 혼합가스인데요.
이건 주로 확산이랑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데 이제 국내에 있는 고객사 중 하나는 국내 공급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수입해서 의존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공급하게 되면은 국산화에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낸드를 먼저 시작으로 디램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국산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꾸준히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recycle입니다. 그래서 소재 같은 경우는 보통 한번 쓰고 나서 이제 recycle을 보통 안 하는데, 네온가스 같은 경우는 recycle이 가능한 소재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거를 고객사에서 한번 사용한 다음에 다시 포집을 해서 분리 정제를 한 다음에 다시 고객사에 공급하는 구조인데요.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그 네온가스의 회수율이 한 72%, 그리고 목표치는 77%고요. 삼성은 75%입니다. 그래서 왜 네온가스에 그럼 이렇게 집중을 해서 recycle을 하냐라고 하면은 앞에 말씀드린 이 전쟁 때문에 가격이 급등한 대표적인 소재거든요.
네.
그래서 2022년도에 보시면 이제 가스 수입 양 자체는 78% 그 당시에 증가했는데 수입액은 4000%가 넘게 급증했어요. 결국은 가격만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수입액도 많이 감소했지만 톤당 가격은 여전히 과거 대비해서는 좀 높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워낙 가격 변동성이 큰 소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국산화 원했는데 일부 국산화를 이제 이 동사가 했죠. 그래서 국산화를 일부 했지만 이제 recycle을 통해서 좀 더 원가를 낮추고 탄소 배출량도 좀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모두 좀 recycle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 상황이 많이 진척이 됐기 때문에 내년도 하반기 정도에는 설비가 완료되면서 본격적으로 매출이 나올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국산화와 더불어서 이제 뭔가 빅 이벤트들이 있을 때 좀 방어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죠. 이제 가격을 안정화시킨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주요 포인트들 저희가 세 가지로 짚어봤습니다. 올해 실적은 좀 어때요? 우리가 실적 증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2024년인가요?
네, 일단은 반도체 소재 같은 경우는 소폭 성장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하반기 갈수록 이제 물량 확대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가동률이 이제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가동률이 올라가면서 물량이 증가되는데요. 다만 이제 희귀가스 같은 경우가 가격이 이제 정상이 됐기 때문에 기저는 좀 낮아졌잖아요. 그래서 기저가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가격에 대한 효과보다 이제 물량 효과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물량 증가분 대비 가격 하락분이 더 어느 정도 비슷하기 때문에 매출액 증가액은 한 3% 정도, 그러니까 소폭 성장하는 거죠. 그래서 가동률 회복률에 대해 가동률 회복 폭에 비해서는 이제 증가율은 좀 적다. 매출액 증가가 적고요. 전반적으로 올해 매출액이 58% 정도 증가하는 거는 2차전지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회사에서 하고 있는 2차전지 장비에 대한 작년 수주받은 분이 이제 올해 매출액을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전반적으로 60% 정도가 상반기에 반영됐다면 나머지가 거의 하반기에 반영되면서 연간 1,000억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는 소재에 대한 기대보다는 이제 2차전지 이미 수주받은 분에 대해서 매출이 증가해 있고요. 그렇게 보면은 반도체 특수가스가 수익성이 좋은데 매출 비중은 오히려 감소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조금 하락한다라고 보실 수 있고, 제가 여기 쓰진 않았지만 2025년도로 보면은 리사이클링이나 그다음에 가동률이 좀 더 높아지면서 올해보다 좀 더 좋은 실적이 예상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서두에 티이엠씨를 소개해 주실 때 특수가스가 주요 사업이기는 하지만 2차 전지 쪽의 장비 그리고 반도체 장비 그리고 주요 포인트로 알아본 리사이클링 사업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 사업을 어떻게 보면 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valuation은 우리가 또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될까요?
네, valuation은 제가 리포트 작성한 이후에 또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PBR 1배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상장 이후에 PBR 밴드를 보면은 거의 제일 하단에 위치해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는 이렇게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빠진 거는 소재업체들이 다 공통적인 상황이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가동률이 회복은 되고 있지만 제가 레거시에 대한 우려감이 있고 가동, 특히 낸드 같은 경우는 수요가 디램보다 좀 더 안 좋은 상황에서 가동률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소재에 대한 매력이 좀 높진 않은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피어로 선정한 원익 머티리얼즈, 한솔케미칼, 소브레인 같은 경우도 주가 하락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이 업체들의 올해 평균 PER은 한 1.3배 정도가 좀 안 되는 수준이고요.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더 낮은 수준입니다. 0.7배 정도 수준인데, 아무래도 원익 머티리얼즈는 거의 퓨어한 소재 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이제 티이엠씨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장비라든가 2차전지, recycle에 대한 좀 기대감이 조금 있어서 조금 더 이제 valuation을 원익 머티리얼즈보다는 받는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희귀가스 recycle 사업이 좀 본격화되는 내년도에는 매출액이 좀 추가되면서 valuation도 좀 추가적으로 확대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소재 기업들의 최근에 주가 부진이 이제 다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티이엠씨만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까지 저희가 valuation 측면에서 따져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투자할 때 참고할 만한 리스크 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뭐 개별적인 리스크라기보다는요, 이제 업황적인 리스크라 볼 수 있는데요.
네.
계속 말씀드렸듯이 낸드거든요. 그래서 낸드 같은 경우는 이제 가동률 회복하지만 제한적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이제 업황을 보면은 3분기까지의 낸드 가격은 오른 상태였어요. 근데 4분기부터는 이제 ESSD를 제외하고는 거의 보합세 아니면 일부 하락세가 예상되거든요. 결국은 여기도 모바일에 대한 수요가 약하고 PC 수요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도 재고가 높은 상태고 PC도 재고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ESS 제외해서는 지금 낸드 수요는 좋진 않다. 그렇게 보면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가동률 회복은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제한적인 폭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신규 투자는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소재 업체들 같은 경우는 가동률이나 신규 capa 증가에 따라서 소재 사용량이 증가하면은 매출이 증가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낸드가 이제 같은 경우는 티이엠씨한테 D램보다 더 비중이 높은 반도체예요. 소재 입장에서는. 그래서 D램이 아무리 좋아도 낸드가 안 좋으면은 좀 매출액이 제한되는데, 상승이 제한되는데 낸드가 이제 안 좋다 보니까 실적 개선 강도가 좀 약하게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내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재고 소진이 이루어지고 하면은 다시 수급 균형이 맞춰질 걸 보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다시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생산 확대를 통해서 소재 사용량이 증가할 걸 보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좀 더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티이엠씨 기업의 개요부터 투자할 때 참고할 만한 리스크 요인까지 저희가 세세하게 따져봤습니다. 지금까지 박성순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